네, 감사합니다. 새정치민주연합 임수경입니다. 장관님께 학교 밖 청소년 지원 문제에 대해서 질의해 드릴게요. 이 우선 해당되는 학생들의 뭐 통계나 유형 등 정확하게 이제 근거를 산출해서 정책이나 예산들을 펼쳐야 되잖아요.
예.
그런 측면에서 뭔가 이십팔만 명이라는 통계가 도출돼서 활용되는 거는 좀 의미가 있다고 보여지지만 좀 더 좀 객관적인 분석이 필요하겠다. 즉 청소년증 사업 같은 경우는 이제 십 년 넘게 사업이 시행되고 있는데 사회적 인식 수준이나 아무래도 수혜 대상자들의 관심이 좀 높지 않다는 이런 문제들이 되는데, 제가 이제 느낀 점 몇 가지 말씀드리면 이 정책이 학교 밖 개인에 대한 지원에 한정돼 있다는 얘기예요. 그보다는 좀 이 그 청소년들을 둘러싼 가족이나 아니면 사회적인 조건들이 종합적으로 고려되고, 그리고 학, 학업을 중단하거나 이 미진학 이전부터 제대로 된 정보들이 좀 제공돼야 되겠다라는 측면. 우리가 학교 그만둔 청소년들이 안전하게 이제 자신의 진로를 모색할 수 있도록 하는 보호가 좀 미흡한 게 현실이기 때문에, 그 지금 사회적으로는 뭐 제일 값싼 노동자 이렇게 혹사당하고 범죄에도 많이 노출되고 있고, 결국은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지 못하는 처지에 이른다. 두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 학업 중단 숙려제요. 어, 뭐 감정적 학업 중단이나 여러 가지 부정적 요소에 대한 학업 중단을 막는 데는 긍정적일 수 있지만 자발적인 경우들도 있잖아요. 새롭게 진로를 모색한다거나 능동적으로 이 학교 이탈을 선택한 학생들에게는 오히려 발목을 잡는 제도가 될 수도 있겠다. 그리고 실제로 여러 이 학생들 인터넷 카페들 이렇게 보니까 좀 부작용들을 호소하는 그런 글들도 좀 있었어요. 그래서 부모님과의 소통 속에 결정해서 실행하려고 하는데 이 기간이 너무 의무적이다. 이 부분들은 좀 그 세밀하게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지금 학교 막 청소년 지원법 대상 청소년은 초중고 학생이잖아요.
초중고. 네.
구 세에서 십팔 세의 청소년, 그래서 이십팔만 명 통계가 나왔는데 청소년 기본법상 청소년은 이십사 세까지잖아요. 이 청소년 정책연구원에서 나온 그 연구자료를 봤어요. 청소년 복지정책 대상 규모 추정이라는 연구자료. 여기 보니까 전기, 중기, 후기를 나눴더라고요. 청소년을 구 세에서 십사 세는 전기, 그리고 십구 세까지 중기, 그 이후 이십사 세를 후기까지 했는데 지금 학교 밖 청소년 이십팔만 명은 이제 전기, 중기, 십팔 세, 십구 세까지.
그리고 후기 청소년들이 이제 백칠십만 명에 해당되는 청소년들이 학교 밖에 있는데 사실 법적 그 의무는 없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정책적인 부분들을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수는 없는 일이다. 그러니까 포괄적인 학교 밖 청소년 지원 정책에 대해서 여성가족부가 고려해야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하는데요. 여기에 대한 의지를 좀 밝혀주시겠습니까?
네. 학교 밖 청소년 정책에 대한 관심에 먼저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학업 중단 숙려제의 경우는 의무화되기 전에는 학업 중단 숙려제에 참여했던 그 청소년들 중에 학교 잔류 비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. 그런데 작년에 이제 의무화되고 나서는 학업 중단 숙려제를 거친 다음에 학교 잔류 비율이 팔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기관이 기왕 뭐 학교 그만두려고 작정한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길게 느껴질지는 모르지만 이렇게 엄청난 성과에 큰 영향을 주고 있고, 아울러서 그만두고 나오는 이십 퍼센트의 청소년들에 대해서도 어, 혼자서 떠도는 게 아니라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로 연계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학업 중단 숙려제는 분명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연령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기본법상의 청소년과 보호법상의 청소년 연령을 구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는 학교 밖 청소년의 경우에는 보호법상의 청소년의 나이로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이후에는 이제 청소년이기도 하지만 사실상 사회에서 또 이제 본인 결정을 하고 할 수 있는 성년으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학교 밖 청소년 지원법을 통해서 제일 강화해 나가는 부분은 뭐냐 하면, 일단은 초등학교와 중학교의 경우는 의무 교육이기 때문에 학업 중단 숙려제를 통하든 또는 대안 교육을 통하든 어떻게 해서든지 학업 쪽에 더 방점을 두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이제 상담을 통해서 진로 같은 쪽으로 어, 더 본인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하려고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건강관리와 관련해서도 저희가 보건복지부랑 협력을 해서 약물 오남용 등이 없도록 하고 그 올바른 신체 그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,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법에는 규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만 사실상 학교를 다니지 않는 청소년들에게는 또래 집단이 없다라는 게 굉장히 위험성이 되고 있는데, 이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를 통해서 어, 그 건전한 또래 집단이 형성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
보건복지부 비취약 청소년 건강진단 사업을 제가 봤어요. 지금 말씀하신 학교 밖 청소년 건강검진 지원 관련해서 이게 이제 대상이 만 십오 세에서 십팔 세만 해당이 되거든요.
네.
그리고 어, 올 한 해 수혜자가 천오백 명. 이게 사실 매우 부족합니다. 에, 여기 이십팔만 명으로 여가부에서 파악하고 있는 학교 밖 청소년들에 대해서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낮은 건강검진 수혜율에 대한 좀 대책이 요구된다라는 점들 말씀드리고요.
네, 맞습니다. 네.
양육비 이행원, 이행관리원 관련해서 관리원 출범한 이후에 상담 요청이 폭증해서 감당하기 어렵다라는 이제 보도를 봤는데 이 처리하기 위한 방안이 있으니까 저는 제가 그 생각을 했을 때 조직과 인력이 감당하기 좀 어려운 수준이라면 기존의 어떤 여성단체라든지 한국가정법률상담소 같은 이런 조직과 좀 체계적으로 협력하는 방안들을 어, 찾아서 조금 더 신속하게 지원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, 지금 양육비 뭐 구상권 행사하는 나라 세계적인 그 다른 나라들 보니까 유럽이나 북유럽에서 이렇게 하고 있고, 또 어떤 강력한 제재 조치, 운전면허 취소나 여권 발급 불허 등 하는 나라는 이제 호주, 미국, 영국, 뉴질랜드. 우리나라는 이 혼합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약하게. 그런데 이 구상권을 청구할 때에 뉴질랜드의 경우에 보면 회수율이 매우 문제가 좀 된다. 부모로부터 회수액이 한 삼분의 일, 한 뭐 절반도 채 미치지 못하는, 그래서 회수율 높일 수 있는 방안이 좀 필요하겠다 싶고요. 법에 의해서 이제 가이드라인을 마련하게 돼 있잖아요. 여가부에서 양육비 가이드라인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서 가정법원에 제기를 하면, 제시를 하면 가정법원에서 양육비 산정표를 공표하는데, 이게 법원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강제하는 규정은 아니기 때문에 여가부의 가이드라인을 어떻게 법원에 관철할 수 있을 것인가, 이게 필요할 것 같고요. 한 가지만 그 최근에 문제가 됐던 위안부 관련 그 교육 교재, 여기에서 좀 더 폭넓은 그 교재 충청하고 반영해야 되겠다라는 좀 제언을 드립니다. 그리고 두 가지 답 좀 답변해 주시겠습니까?
네, 의원님이 지적하신 부분 저, 제가 잘 깊이 새기도록 하겠습니다. 회수율 올리는 방안에 대해서도 어, 저희 말씀드렸듯이 실적이 나오는 대로 어떤 단계를 갈 수 있는지 검토를 하고요. 양육비 가이드 부분도 어, 법원 행정처 등과 계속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의원님께서 참 좋은 의견을 주셨는데 저희가 대한법률구조공단 등과도 이미 엠오유 체결을 했고요. 추가로 의원님들께서 혹시 좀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, 현재 이제 lawyer 자격증을 따려면 이제 인턴 같은 거를 가야 되는데 저희 양육비 이행관리원에도 그 저기 연수기관으로 지정이 될 수 있도록 법무부랑 상의를 할 예정이고요. 그리고 어, 군 복무 대신에 왜 법무관이나 변호사, 군 변호사, 그러니까 그 <laughs> 변호사로 활동하는 부분도 저희 여가부에도 지금 활용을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도 양육비 이행관리원까지 확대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의원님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